어, 건강마다시세심네그 아, 중에서도 셋째 딸이 제일해 보다던데아요심한 아, 아, 거예요. 아, 그래요? 아, 아, 아. 한계가 맞았다고 놀려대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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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저런 거 <laughs> 없었잖아, 브라이언 오빠랑. 없었라 브라이언! 브라이언! 브어 브라이언! 아니, 솔직히 두 분이 최고의 짝꿍인데막아나 그래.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무대 보니까 어때요? 이거였구나. 누가 안 그래도 팬분들이 어. 이걸 찍어서 저한테 DM 본거예서 환이 어, 어. 어, 오빠가 지금 무대에 이러고 있어요. 오빠랑 하이라이트 어. 는 네. 뭐지? 해야 이거 뭐지? 는이거이 뭐지? 뭐지? 히이 상처 받았지? 그렇지. 아, 졸업 나 미친 놈이죠. 이런 뛰는 무대는 어때요? 보기 좋죠. 행복해 보이니까. 행복해 보이니까. 어... 내가 안할 거니까. <웃음> <웃음> 내가 안할 거니까. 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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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이도 잘 어울려. 약간 마이클슨 마이클슨 같다. <웃음> <이러면서>. <웃음> 무대 면허 <매너가> 아예 다르네요. 뭘? <laughs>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백년 살고 싶어 자, 다 같이 박수. 박수! 아, 분위기 좋습니다. 자, 제가 먼저 부를 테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따라 불러주세요. 자, 제가 먼저 할게요. 저 푸른 초원 위에 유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한이와 <목소리나> <목소리나> 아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앞에 있는 누님도 <목소리나> <야>, 멘트가 달라져 아 오백만이야? 오백만이야? 오백만. 오래 오케이 자 레츠고 가겠습니다. 오빙만 년살고 싶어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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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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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년 살고 싶어 아! 야, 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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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년 환희 오빠 찍으셨어 하 그렇게. 아니 환희 오빠 덕분에 우리도 트로트가 너무 조, 좋아졌어 지금. <목소리> 어.